안녕하세요. 맛쟁이에요. 오늘은 파채로 전 만들어 볼게요. 파채 3주먹 가위로 자른 다음에 작은 건새우 한 큰술 넣고요. 그 다음에 계란도 한 개 톡 해주세요. 바람소리가 조금 나네요. 죄송해요. 그리고 쓱쓱쓱쓱 비벼주세요. 오늘 부침개 할 거예요. 그래서 부침가루도 한 큰술, 밀가루도 괜찮고 물은 2큰술 넣어주세요. 그리고 쓱쓱쓱쓱 비비면 되는데 숟가락 조금 불편하면 젓가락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. 이 정도 느낌. 간은 따로 안 할게요. 팬에 오일 3바퀴 한 다음에 방금 했던 것을 부어주세요. 간은 안 한 이유는 그냥 간장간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소금이나 연두 한 큰술 넣으셔도 괜찮아요. 꾹꾹꾹꾹 골고루 눕혀준 다음에 여기에서 빨간 고추로 살짝 멋낼게요. 생략도 가능합니다. 저는 그냥 도마 귀찮아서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넣었어요. 지글지글 3분 정도 해주고 중간에 흔들흔들 하시는 거 알죠? 저는 꼭 해줘야 돼요. 붙지 않게. 그리고 뒤로 휙 돌려주세요. 그리고 꾹 다시 눌러주고 지글지글 3분. 또 중간에 휘휘휘휘 이렇게 흔들흔들 꾹꾹꾹 해주셔고 다시 돌려서 2분 노릇노릇하게 되면 파채전은 완성입니다. 오늘은 바삭하게 파채전 하나 만들었어요. 그냥 드셔도 맛있고 아니면 양념장 찍어 드셔도 괜찮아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